아기 북 장난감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. 블루래빗, 사물북, 난타북을 아이와 함께 살펴보며 흥미로운 특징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블루래빗 동동동 북치고 랄랄라. 신나는 노래와 북치기로 즐거운 시간을 선물하세요. 30% 할인가 19,950원에 아이들의 웃음꽃을 피워줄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한울림국악기 사물북. 아름다운 혼합 색상으로 멋을 더해줍니다. 훌륭한 소리를 내는 이 북으로 국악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. 15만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아이들의 흥미를 돋우는 베이비캠프 재즈 드럼 세트. 30% 할인된 25,200원에 만나보세요. 앙증맞은 레드 컬러 드럼으로 우리 아이의 음악적 감성을 키워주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앉아서 즐기는 난타북 연습용, 네, 다크그레이. 신나는 리듬을 집에서 편안하게 연습하세요. 45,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아이의 감각 발달을 돕는 유림 유아 사물북. 다채로운 색상과 흥미로운 디자인으로 우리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.